아, 잘한다, 구름이. 오늘은 팔월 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사 분? 오늘도 엄마 아빠 수박 가는 중. 구름이 풀 먹네. 아, 내 발 이거 이빨 자국인데 보이나? 아, 얘 흥분해가지고 아침부터. 구름아 기다려. 차, 차! 가자. 짝. 아, 우리 막대기 창고가 털렸다. 막대기가 다 없어졌어.
누가 오백 원 놓고 가져갔어.
아, 오백 원. 안 돼.
오백 원.
저기 다른 강아지도 있어. 짝. 어, 구름이 잘했다. 막대기 잊어버렸다. 제가 저 아저씨도 여기 계속 있어. 보이지 않는 전쟁이다. 영역 싸움.
엄마, 엄마 막대기.
그래서 막대기를 찾으려고 굉장히 오래 보네. 이러지 않던데. 포기하던데.
간다.
짝. 숙련된 조교 등판.
그만 끝이야 그러는데. 힘들어 힘들어 끝.
짝.
안 해. 가자 이제.
봉투는 어제 물봉투 재활용하려고 다시.
가자.
그러면 갈까?
아니 이거를 이렇게 잘라줬으면 좋겠어.
자르면 어쩌냐.
이렇게 잘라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 쓸 수 있어.
물어봐. 에이에스 해줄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걸 안으로 싹 넣어달라. 이, 이 두께라도 되잖아.
아니, 뭐, 뭐.
예.
일단 한번 물어보자.
그냥 하나 사자.
아하, 난 멀쩡 출만 그건데 이게 좋은 거야.
일단, 일단 가서, 가서 다시 물어봐.
하나 더.
짝.
하면 여기서
모닝 액티비아 한 잔씩.
응.
구름이다.
똑같은 거야, 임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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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카메라.
우와.
구름아, 이거 안 마셔?
딴 데는 안 봤어. 자, 구름아.
그, 웬일이야? 이거 구름이 좋아하는데.
지금 약간 상황이 놀란 것 같아. 이런 상황 처음이라서.
그래? 짝.